집정관 권한을 가진 군사 호민관 제도가 도입된 후에도 귀족들은 가능하면 집정관 체제를 유지하고 싶어 했다. 반면 평민들은 어떻게든 매번 권한 호민관 체제가 선택되기를 원했다. 하지만 이 제도가 시행되는 해에도 결과는 변하지 않았다. 선거에서 평민 후보들은 번번이 귀족에게 패배했다. 결국 일부 평민들 사이에서는 어차피 선거에서 이길 수 없다면 차라리 권한 호민관 제도를 폐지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회의적인 말까지 나올 정도였다. 이처럼 평민들이 선거에서 계속 귀족들에게 패배하던 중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다. 당시 로마에는 두 명의 재무관이 있어 집정관을 보좌하며 국고와 군자금을 관리했다. 그런데 집정관들은 군사 업무를 보조할 추가 재무관 두 명을 선출하자는 개혁안을 제시했다. 이에 평민들은 다음 해에 반드시 권한 호민관 체제를 선택하고 새롭게 선출될 재무관직에 평민도 출마할 수 있게 해달라는 조건을 내걸었다. 귀족들은 이를 받아들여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에 먼저 권한 호민관 선거가 이루어졌다. 평민들에게는 실망스럽게도 선출된 네 명의 권한 호민관은 여전히 귀족 출신이었다. 이어서 처음으로 실시된 재무관 선거에서도 결과는 같아서 선출된 재무관 역시 전원 귀족이었다. 이에 호민관들은 분노를 터뜨리며 푸념을 늘어놓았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가? 단 한 명의 평민도 권한 호민관은커녕 재무관조차 될 수 없다니. 귀족들이 선거에서 사기와 술수를 부린 것이 분명하다. 이건 선거 조작이다. 이처럼 평민들은 출마할 권리는 얻었지만 당선이라는 목표는 여전히 멀기만 했다. 그 후 몇 년 동안 권한 호민관 체제가 지속했으나 언제나 당선자는 모두 귀족이었다. 시간이 흘러 기원전 사백십사 년 로마는 아이쿠아이족과 전쟁을 벌이게 되었다. 네 명의 권한 호민관 중 마르쿠스 포스투미우스가 전쟁 지휘를 맡았다. 그는 군사 조직을 신속히 정비한 후 볼라이로 진군했다. 로마군은 몇 차례 소규모 전투에서 적의 사기를 꺾은 뒤 마침내 볼라이를 함락하는 데 성공했다. 포스투미우스는 전투 전에 병사들에게 전리품을 골고루 지급하겠다고 약속했다. 하지만 그는 승리 후 이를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병사들은 전리품의 양이 적다는 것보다 포스투미우스가 처음부터 그들을 기만했다고 생각하며 분노했다. 전쟁 후 포스투미우스는 로마로 돌아와 호민관들이 추진하는 토지법 개정 논쟁에 개입했다. 여기에서 그는 철저하게 평민들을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했다.
이로 인해 평민과 귀족은 더욱 첨예하게 대립했다. 특히 포스투미우스의 오만한 태도와 말투가 평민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이제 토지법 논쟁은 단순한 법률적 문제를 넘었다. 귀족들의 독선과 평민들의 권리를 둘러싼 거대한 정치적 투쟁으로 번졌다. 포스투미우스의 오만한 태도와 발언이 로마군 진영에 전해졌다. 이에 전리품을 가로챈 배신자가 이제는 우리의 땅까지 가로채겠다는 것인가 라며 병사들은 격분했다. 병사들의 불만은 점점 고조되어 소요 사태로 번져갔다. 재무관 푸블리우스 세스티우스는 이 사태를 강경하게 진압하려 들었다. 그는 호위병들을 데리고 소란을 일으킨 병사들을 체포하려고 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소동이 발생하며 병사들과 호위병 사이에 충돌이 일어났다. 상황이 악화하자 결국 포스투미우스가 호출되어 직접 병사들을 다스리게 되었다. 포스투미우스는 보다 강경하게 조치하여 사태를 더욱 악화시켰다. 잔인한 신문과 무자비한 처벌을 가하며 병사들을 자극했다. 그는 가혹한 방식으로 주동 병사들을 처형하라고 명령했다. 죽어가는 병사들의 입에서 비명이 터지자 병사들은 더욱 분노하여 집결하기 시작했다. 처형을 막으려고 군중들도 몰려들었다. 이 과정에서 호위병들이 군중을 해산하려다 오히려 그들을 더욱 자극했다. 분노가 폭발한 병사들은 더 참지 못하고 마침내 포스투미우스를 향해 돌을 던지기 시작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부하 병사들이 던진 돌에 맞아 죽었다. 이것은 로마 군대 역사상 유례없는 사령관 살해 사건이었다. 이 사건 후 얼마 있지 않아 선거가 다가왔다. 이번에는 원로원이 집정관 체제를 선택했다. 새로 당선된 두 집정관은 먼저 포스투미우스 사건부터 조사했다. 그들은 신중하고 관대한 태도로 접근하여 소수의 주동자만 처벌했다. 그러나 일부 병사들은 처벌을 받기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다. 집정관들의 관대한 처분에도 불구하고 민중들은 병사들이 처벌받은 것에 여전히 분노했다. 이처럼 로마는 귀족과 평민이 끊임없이 대립하고 있었다. 이러할 때 로마의 전염병과 기근이 발생하면서 일시적으로 대립이 수그러들었다.
심각한 전염병이 퍼지자 시민들은 오직 가족과 건강에만 신경을 썼다. 일부에서는 오히려 이 역병이 없었다면 더 큰 사회적 혼란이 발생했을 것이라는 말도 나왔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염병이 끝난 다음 해에는 기근이 닥쳤다. 작년에 전염병으로 인해 농사에 집중하지 못한 결과였다. 로마 정부는 여러 국가의 사절을 보내 곡물을 수입하며 기근을 가까스로 해결했다. 위기가 해소되자 억눌려 있던 내부 갈등과 외부 전쟁이 다시 불거졌다. 어쩌면 이는 초기 로마 공화정의 일상이기도 했다. 기원전 사백십 년 아이쿠아이족과 볼스키족이 다시 로마를 위협했다. 이때 호민관 마르쿠스 메니우스는 농지법 개정을 주장하며 징병을 방해했다. 그러나 카르벤타 요새가 적에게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메니우스는 비난의 대상이 되었다. 그래도 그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귀족들이 공공토지를 내놓는다면 징병을 방해하지 않겠다 라며 버텼다. 결국 다른 호민관들이 개입해서 징병이 이루어졌다. 로마군은 전장에 도착하자마자 과감한 공격을 감행하여 요새를 탈환했다. 요새 내부에는 그동안 약탈한 전리품들이 쌓여 있었다. 그러나 집정관 발레리우스는 이 전리품을 병사들에게 분배하지 않고 국고에 귀속시켰다. 그러면서 병사들을 더욱 분노하게 하는 말을 했다. 전리품은 병역을 회피하지 않은 자들에게만 돌아갈 것이다. 즉, 메니우스를 따라서 징병에 반항했던 병사들에게 보상을 주지 않겠다는 뜻이었다. 이에 병사들의 불만이 극에 달했다. 집정관 발레리우스는 화려한 개선식이 아니라 작은 개선식을 거행하며 로마로 돌아왔다. 이는 그의 승리가 대승리가 아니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 작은 개선식을 보며 병사들과 민중들이 그를 조롱했다. 반면에 징병을 반대했던 메니우스를 영웅처럼 칭송했다. 이렇게 되자 귀족들은 위기감을 느꼈다. 그들은 메니우스가 집정관 권한 군사 호민관 선거에 출마하면 당선할 것으로 예상하여 두려워했다. 따라서 귀족들의 압력으로 다음 해에도 집정관 체제가 선택되어 메니우스가 출마할 수 없었다. 이로 인해 평민들의 불만은 더욱 커지며 로마 사회의 내부 갈등은 더욱 심화했다.
다음 해인 기원전 사백구 년 두 집정관이 선출되어 평민들은 최고 관직에 도전할 수 없었다. 이에 대한 평민의 분노가 재무관 선거를 통해 표출했다. 총 네 명의 재무관을 선출하는 자리에서 무려 세 명의 평민이 당선되었다. 평민 후보들은 명문 가문 출신의 젊은 귀족들을 제치고 승리했다. 이 승리는 단순히 재무관직을 넘어 정치적 도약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지금까지 귀족의 전유물이었던 집정관 권한을 가진 군사 호민관직에도 평민이 진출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주었다.
안녕하세요. 다음 편은 베이이 정복 전쟁과 최초의 평민 최고위직 탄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사백칠 년 로마는 과거 맺은 휴전협정에 따른 배상금을 요구하려고 베이이 족의 사절을 보냅니다. 베이이는 내부 사정으로 인해 당장은 배상금을 지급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사절단이 일단 물러섭니다. 이듬해 로마가 다시 사절단을 보내 배상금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베이이 원로원은 그냥 돌아가지 않으면 예전처럼 사절단을 죽이겠다고 위협합니다. 당연히 전쟁이 발발하는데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